강원도 예수원 이 대천덕 신부님은 유명한 부흥사 무디의 동역자이며 무디 신학교, 시카고에 있는 무디 신학교 학장으로 계셨던 루벤 아처 토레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손자가 바로 우리 대천덕 신부님이신데,
강원도 산골짜기에 오셔서 평생 한국인에 사셨던 대천덕 신부님, 약 오십 년 가까이 강원도 태백땅 정선군 하삼일리에서 가난하고 소외되고 헐벗고 굶주린 많은 시골에 한국에 소외된 분들을 섬기다 천국 가신 신부님이신데요. 예수원을 시작한 그 초기에 대천덕 신부님이 전 세계를 다니며 구호물자를 많이 얻어오셔가지고 구호물자를 동네 분들에게 계속 나눠주셨답니다. 그래서 구호물자를 가져온 것을 창고 안에다 다 쌓아놓았는데, 대천덕 신부님이 서울에 말씀 전하러 간 동안에 이 자가발전기가 돌아가는데 그 위에다 누가 코트를 걸어놔가지고 과열이 돼서 불이 난 거예요. 불이 나서 그냥 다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거기에 산 정상이기 때문에 소방차가 올라오기 전에 다 타버렸어요. 올라올 길도 좁아서 올라올 수도 없어요. 그 입구에 내려서 삼십 분을 산길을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 신부님이 떠난 곳에서 예수원을 지키고 있던 조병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천막교회를 세웠을 때 거기서 배출된 두 분의 목사님, 한 분이 이 조병호 목사님. 이 조병호 목사님이 그 예수원에 와서 대천덕 신부님을 섬기고 있었는데,
아이, 큰일 났구나. 이거 다 불이 났어 어떡하나. 신부님 돌아오실 시간이 됐는데 너무나 마음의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이제 돌아오실 시간이 됐습니다. 버스를 타고 돌아오시는데 밑에 버스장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신부님 모시고 이제 걸어 올라갑니다. 삼십 분 동안 올라가는 길인데 삼십 분 올라가는 길이 얼마나 멀리 느껴지는지 신부님 빙그레 웃으면서 쳐다봅니다. 아니, 아니에요. 신부님 말을 차마 하지 못하겠는 거예요. 올라가면서 저 글쎄요. 말하시오. 아, 그게요. 아, 말하시라니까. 신부님 가신 중에 창고에 모터에서 불이 나서 거기 있던 모든 구호물자가 싹 타버렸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아니 내가 그것을 어떻게 모아온 것인데 좀 잘 관리를 할 일이지 라고도 한 말씀 할 수 있을 텐데 활짝 웃으시면서 그래도 할렐루야! 나중에 듣고 보니까 이미 황지역에서 내렸을 때 소식을 다 들으셨대요.
이미 다 알고 계셨는데 버스 타고 올라오시면서 기도를 많이 했어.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충만하고 다친 사람 없고 사고 난 거 없고 그냥 물건만 탔으니까 두 시간 동안 감사만 보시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얼굴에 만면 미소를 띄우시고 그래도 할렐루야.
문제가 당하고 어려운 일 당하고 억울한 일 당해도 그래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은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